<laughs> 스타크래프트 자존심이 아니라 세계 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아이템베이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소닉 8차 스타리그 32강 2조의 최종전인데요. 자, 조 1장에서 조 1위로 올라갔고 조 2위로 올라가게 될 선수는 누가 될지, 서문지훈이냐 아니면 하늘이냐, 이 두 선수의 매치 신풍운에서 경기. 가기 전에 프로필 죄송합니다. 데이터 한번 두 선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 선수 뭐 저그전 승률 3승 4패로 42.9% 승률인데 뭐 저그전 나쁘지 않고요. 7차 스타리그 때도 저그들을 굉장히 많이 잡았었던 뭐 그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늘 선수, 그리고 서문지훈 선수 역시나 전략형 프로토스 승률 2승 2패입니다. 이 선수가 나오면은 진짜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변수를 많이 만들어낸 선수이기 때문에, 자, 대표 유닛 뮤탈, 그리고 하늘 선수의 대표 유닛 질럿. 자, 이번 경기 굉장히 재밌는 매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 경기 준비된 것 같고요. 신풍운에서의 경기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I can't take part in the businessman illusion. I'll take my chance in the real world confusion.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한시 노란색 프로토스 하늘 선수입니다. 하늘 선수 2대0으로 이기고 지금 최종전 올라와 있고요. 5시 빨간색 저그입니다. 이 선수가 서문지훈 선수인데 아까 저그 대 저그가 아닌 테란과 프로토스전을 할 때는 굉장히 그 특이한 전략과 함께 하늘 선수를 좀 당황케 할 수 있을지 이번 매치 좀 기대가 됩니다. 자, 과연 서문지훈 선수가 이번에 좀 신풍운에서 프로토스전 어떻게 준비를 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선 네.
하늘 선수는 뭐 2013 시즌 돼서는 저그전이 좋은 편이 아니네요.
네네, 그렇죠.
예, 3승 4패 한 42% 정도 지금 승률이 나오고 있고, 서문지훈 선수는 절반 정도 2승 2패. 두 선수 뭐 각 종족의 상성으로 봐서는 뭐 저그가 좀 낮기는 한데, 자, 워낙 이제 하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무대 경험도 있는 선수라서 분명히 이제 서문지훈 선수보단 조금 더 이제 운영하는 데 있어서 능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우선은 뭐 진짜 그 경험 차이가 굉장히, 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오프라인 이번에 진행을 하면서 느낀 점이지만 이제 온라인에서 또 굉장히 잘하는 선수들이 사실 오프라인에서 긴장도 되고 그러는 것들이 이제 또 보이거든요.
네.
대기실 이제 가면은 선수들이 아, 너무 긴장이 된다. 예, 온라인 성적 좋았던 선수들도 예, 뭐 이런 경험들이 점점 쌓이다 보면은 이제 그런 선수들이 굉장히 큰 선수로 그 발전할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그렇죠.
자, 오른 서치는 좋아요, 서문지훈.
네. 멀티하는 게 아니라 one gate 그 다음에 가스 올라가네요.
그렇죠. spawning pool 위치 굉장히 이쁘게 짓고 있네요, 서문지훈.
네.
자, 그러면서 지금 드론한개 나가고 있고요, 앞마당 쪽.
네.
아, 미리 또 probe가 내려올까봐 미리 이렇게 드론을 또 숨겨놓는 모습을 또 보이네요, 서문지훈.
네. 뭔가 이제 훼방을 할까봐. 근데 하늘 선수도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그 경기 운영이 아니라, 예, 그 브루드워 막바지, 이제 공식전 막바지에 예, 삼성전자 칸 선수들이 보여주던 이런 운영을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허영무라든가 송병구 선수가 하는 이런 압박하는 플레이, 예, one gate에서 이제 zealot dragoon으로 뭐 압박을 해가면서 stargate 올라가서 corsair dark 여기까지 넘어가는 이런 체제.
예. 네, 하늘 선수가 선택한 이 본진의 초반 압박이 잘 들어갈 수 있을지 드론하게 나아가고 있는 서문지훈 선수입니다.
네. 네.
정찰이죠. 저글링까지 나가죠, 지금.
예, 상대가 워낙 그 공격적이니까 괜히 이제 눈 감고 더블하다가는 빠른 spawning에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늘 선수가 머릿속으로 해갖고 왔나봐요.
네. 그렇죠. 하늘 선수 마찬가지일 거예요, 분명히.
네. 네. One gate tech. 이 one gate 운영이 저그전에서 one gate 운영이 되게 어려운 운영 중에 하나거든요.
자, 앞으로는 예. 어려워요. 예. 그렇죠. 이걸 또 어정쩡하게 하면 진짜 어정쩡하게 끝나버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좀, 자, 그래도 하늘 선수가 one gate 본진 플레이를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자, 이러면서 오른쪽 다 보고 있죠, 지금.
네. 네, stargate 올라가는 모습까지. 빠른 corsair. 빠른 corsair로 overlord 찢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tech상으로 이제 우위를 완벽하게 점하면서 앞마당을 공격적으로 먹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One zealot one dragoon.
그렇죠. dragoon이 나오죠, 당연히. 예.
Overlord는 들어가서 tech 확인하자마자 바로 뺐어야죠.
뺐어야죠. 아, 근데 뺐어도 지금은 좀 잡힐 것 같았던 타이밍이긴 했었는데, zealot 안 뽑고 dragoon 바로 찍은 거였거든요, 하늘.
예. 네. 아니요, zealot 찍었죠.
아, zealot 찍었었나요?
이 게이트 머리 위에 있잖아요.
아, 위네, 아, 위네요. nexus 옆에, 아, 숨어있네요.
네.
<laughs> 여기.
네.
자, 여기.
저 장소는 대표적으로 이제 high templar라든가 이제 mutalisk가 본진을 습격하던 시점에 이제 high templar가 숨어있는 지점이기도 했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저 게이트웨이 위쪽 아니면은 이제 그 가스통에 이제 가스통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네.
가스통에 저 가스 나오는 부분 있죠?
그렇죠, 예.
예, 그 위쪽에다가 가장 위쪽 가스통 굴뚝 뒤에다가 숨겨놓고 막 이러면서 mutalisk 잡았습니다.
이거 드론 밀치기를 하겠다라는 건가요, 지금?
자, 예, 드론 밀치기.
자, 드론 밀치기에요. overlord 잡히기 전에 찍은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서문지훈의 드론 밀치기 약간, 자, 아,
예, 먼저 건너가긴 했는데, 아, 너무 먼저 앞서갔어요. <laughs> 네, 왜 했나요?
아니, 차라리 이렇게 하늘 선수가 좀 당황해 합니다.
예, 왜 했는지 하늘 선수도 궁금하죠? 먼저 zealot 뒤로 넘어가서 혼자 공격하면 뭐 하자는 겁니까? <laughs>
아, 서문지훈 좀 약간 이런 드론 밀치기를 하려면은, 어차피 지금 3 hatchery인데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아, 이거는,
네. 3 hatchery. 네.
자, 지금 저글링들이 뚫어보려 하지만 좀 약간 경기가 이상해지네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지금 zergling으로 끝내지 않으면 corsair의 overlord를 지킬 방법이 없는데. hydralisk den을 자,
<laughs> 예.
야, 이거는 뭐,
자, 아, 약간 좀 완벽하게 했더라면은 저글링을 한번 뚫어볼 수 있는 사실 그런 상황이긴 했거든요.
네.
one gate이기 때문에 어차피.
아무래도 이제 서문지훈 선수가 전략적이고 공격적인 선택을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딱 제가 듣자마자 든 생각이 맞았네요.
아, 근데 한번 뚫어보려고 합니다.
네.
자, 막말로 얘기해서 이 저글링도 발업이 돼 있고, 예, overlord 한두 개 잡혀도 저글링이 뭐 진짜 온 프로토스의 모든 건물을, 예, 그렇죠.
뚫을 거면 지금 뚫어야죠. 만약에 인구수 막혀버리면 저글링도 못 찍습니다.
그렇죠.
네.
무조건 뚫어야 됩니다. 무조건.
이럴 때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 있죠. 예, corsair 말고 스카웃! 스카웃 찍으면 됩니다.
예, 그렇죠.
스카웃!
자, 하늘 선수 스카우트 찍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스카웃 찍고 있지 않나요, 혹시? 예, 이거 스카웃일 거예요.
하늘 선수라면.
네.
예, 스카우트 느낌이 옵니다. 이건 지금.
이건 스카웃이죠. 사이즈 딱 나오잖아요, 이거는.
아, 지금 근데 저글링 우선 뚫어내긴 뚫어내는데, 자, overlord가 잡혔기 때문에 인구수가 없거든요.
네.
근데 서문지훈이 다크가 나와요.
네, 인구수는 다크도 나오고요.
스카우트 나옵니까? 아, corsair네요.
아, 예. 스카웃 찍었으면 정말 재밌는 상황이 나올 뻔했는데, 예, 어차피 지금 hydralisk den도 지금 없고요.
그렇죠. 아, 이거는 뭐 서문지훈.
예, 아쉽습니다.
자,
운영면에서 좀 자신이 없기 때문에 공격적인 선택을 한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옛날에 이제 아주 또 계속 옛날 얘기만 드리자면은 왼손잡이 프로게이머가 하나가 있었어요.
네. 아, 진짜 왼손 누구였었죠?
아, 예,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유명하지 않은 선수였습니다.
네.
뭐 대표적으로 옛날에 왼손잡이 프로토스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고강민 선수가 있고, 그 다음에 STX 쪽에 잠깐 있었던 이동민 선수, 이렇게 두 명이 대표적으로 왼손잡이였었는데, 그리고 해외 이제 그 팀 리퀴드, 그러니까 리퀴드.net 있잖아요.
아, 예. 네네.
네, 예, 거기에 이제 그 오너로 있는 빅터 굿센, 예, 리퀴드 나즈굴이라는 아이디를 썼던 그 선수가 왼손잡이, 대표적인 왼손 세 명의 왼손잡이 이제 프로토스 선수들인데, 왼손잡이 선수들인데, 그 예선 때였나요?
예, 그렇죠. 예. 네.
저도 왼손잡이거든요. 왼손 마우스, 예, 왼손으로 마우스질을 하거든요.
아, 게임 할 때요? 예.
근데 그 예선장에 가니까 왼손으로 이제 경기를 하는 선수가 있어서 그때 당시에는 좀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신기해서 물어봤습니다. 모든 걸 다 왼손으로 하느냐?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걸 다 왼손으로 하거든요.
아.
물어봤더니 이 선수가 자기가 처음 컴퓨터를 접했을 때 마우스가 왼쪽에 있었답니다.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왼손잡이가 된 선수가 있었어요.
아, 그러면 평소 그 왼손잡이는 아니라는 거네요, 그럼.
네. 아니에요.
와, 컴퓨터 할 때만.
오른손으로 게임했었으면 아마 우승했을 텐데 왼손으로 게임을 배워가지고 왼손질을 하다가 이제 예선 탈락하고 이제 게이머 생활을 접은 이런 슬픈 역사를 가진 이런 게이머가, 이름 모를 게이머가 있었는데, 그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이 선수가 어쩔 수 없이 공격적인 선수가 된 거 아니냐라는 어떤 의구심이 좀 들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아, 그쵸. 예, 또 어떻게, 아, 스카웃이 나와요.
네, 스카웃 결국 나오네요. 자, GG.
GG. 아, 하늘에서 두두두두두두 이러면서 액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운영면에 있어서는 딱히 그렇게 이제 그 자신이 좀 특기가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공격적으로 내가 컨셉을 잡자, 이렇게 컨셉을 잡은 선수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현재까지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예, 그런 예상까지 깰 수 있어야 좋은 게이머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우선은 뭐 이렇게 해서 1세트가 끝났고요. 예. 자, 2세트 경기, 예, 여러분들. 자, 광고 하나 보고 가도록 할게요.